안녕하세요. 에스바디워크필라테스 강사 김단비입니다. 오늘 준비한 스트레칭은 하체 부종을 잡아주는 발목 스트레칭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자, 발은 모든 체중의 부하를 잡는 역할이기 때문에 그 역할이 굉장히 큰데요. 발바닥의 과사용 혹은 스트레칭의 부족, 아니면 평발, 아니면 이제 굽이 낮은 샌들을 많이 신으신 분들은 이 발목 그리고 발바닥 주변에 근육들이 많이 뭉쳐져 있고 심하게는 이제 붓기, 염증까지 발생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발목 주변에 있는 그 근육들을 풀어줄 수 있는 하체 부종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한번 가보실까요? 네, 우선은 발의 움직임은 총 크게 세 가지 움직임이 있는데요. 우선 이렇게 옆으로 앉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 가장 큰 움직임은 이 발목을 당기고 발목을 멀어지게 만드는 첫 번째 움직임이 있고, 두 번째로는 자, 이렇게 발가락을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는 움직임이 있고, 세 번째는 이렇게 발을 이렇게 엄지발가락 쪽, 새끼발가락 쪽 이렇게 회전하는 움직임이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그 발등을 멀어지고 당기게 하는 움직임 먼저 만들어 볼게요. 우선은 자, 한 다리는 무릎을 쫙 펼쳐내시고 이 상태에서 자, 발가락 끝을 몸통에서 멀어지는 느낌으로 쭉 멀리 보내주세요. 자, 이때 그냥 쭉 이런 느낌이 아니라 발 뒤꿈치를 바닥에 눌러준 상태에서 멀리 보내줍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이번에는 발가락보다 발등을 몸통 쪽으로 당겨낸 상태에서 이 아킬레스건을 쫙 늘어지는 느낌으로 스트레칭 진행해 줄게요. 자, 이때 주의사항은 발가락이 아니라 발등을 당겨낸 상태에서 진행을 해주셔야 돼요. 자, 5번만 가볼게요. 자, 마시고 내쉬면서 발가락 끝을 멀리 보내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발등을 당겨줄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네. 반대쪽 한번 진행해 볼게요. 마찬가지로 무릎을 쫙 펼친 상태에서 5번 진행해 볼게요. 내쉰 숨에 하나, 둘, 마찬가지로 발가락에 집중하는 느낌보다는 발목에 집중을 하시면서 이 발목 주변에 있는 가장 큰 근육인 종아리 앞쪽과 뒤쪽 근육을 풀어줄게요. 마지막 자, 두 번째 움직임인 이 발가락을 이렇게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움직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이 한 다리는 무릎을 쫙 펼쳐놓은 상태에서 발 뒤꿈치를 지면에 무겁게 눌러줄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이 엄지발가락 쪽으로 차 와이퍼를 이렇게 움직이듯이 쭉 이동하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이번에는 새끼발가락 쪽 움직여주세요. 자, 이때 중요한 거는 이 발목에서 너무 이렇게 발 뒤꿈치가 같이 움직이면 이 고관절이 같이 움직여서 효과가 조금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발 뒤꿈치를 무겁게 지면에 누른 상태에서 진행해 주실게요. 이때 움직임은 적으니까 너무 이렇게 과하게 움직이지 마시고 이제 가뿐히 이렇게 좌우로 왔다 갔다 거리면서 진행해 볼게요. 10번 더 진행해 볼게요. 하나, 둘, 호흡은 편안하게 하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자, 반대쪽 방향 한번 진행해 볼게요. 마찬가지로 무릎을 쫙 펼친 상태에서 발 뒤꿈치를 무겁게 지면에 눌러주시고 여기서 발등을 당겨낸 상태에서 진행해 볼게요. 10번만 더. 하나, 둘, 셋. 마찬가지로 발 뒤꿈치가 너무 떨어지지 않도록 무겁게 지면에 눌러놓은 상태로 할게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자, 그 다음 움직임은 이 발가락 주변에 있는 근육의 그 가동 범위를 향상할 수 있는 그 동작을 한번 진행을 해볼 거예요. 이 해당 다리의 무릎은 접은 상태로 진행을 한번 해주실 거고, 자, 여기서 이 발 뒤꿈치부터 차례대로 나무 뿌리 내리듯이 발바닥을 지면에 눌러줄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엄지발가락부터 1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하나하나 차례대로 바닥에서 떼어줍니다. 자, 마시고 내쉬면서 이번에는 새끼발가락부터 하나하나 차근차근히 바닥에 꾹꾹 눌러주세요. 만약에 이 동작 모션이 잘 안 나오신 분들은 최대한 천천히 한번 진행을 해주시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5번 더 진행해 볼게요. 자, 마시고 내쉬면서 엄지발가락부터 1번 하나하나 차례대로 떼주면서 발가락 주변에 있는 근육을 움직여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이번엔 새끼발가락부터 하나하나 차근차근히 바닥에 눌러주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한 번 더 차근차근히 하나하나 엄지발가락 쪽부터 떼주시고 다시 한 번 더 내려주세요. 세 번만 더. 자, 셋, 넷, 마지막 다섯. 네, 천천히 지면 눌러주시고 좋아요. 5번 진행할게요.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자, 그 다음 움직임은 이 발바닥 전체를 움직여줄 수 있는 스트레칭 한번 진행해 볼게요. 이 해당 다리의 무릎을 펼친 상태로 고정. 자, 여기서 이 발 뒤꿈치는 꾹 지면에 눌러주시고 이 발가락 전체를 발 뒤꿈치 쪽으로 꽉 안아주듯이 이렇게 모아주세요. 자, 이때 너무 발가락만 당겨서는 자극이 안 오기 때문에 무게중심을 엄지발가락 쪽으로 이동을 해주셔서 여기서 무겁게 둥글게 발등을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갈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이번에는 발가락을 만세하듯이 쫙 펼쳐주시면서 이 발바닥을 쫙 늘리는 느낌으로 갈게요. 5번만 가볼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발바닥 전체를 지그시 둥글게. 그래서 이 발 아치가 살짝 둥근 아치가 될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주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쫙 만세하듯이 셋, 넷, 마지막 다섯, 둘, 셋. 발가락을 펼칠 때는 만세하듯이 넷, 다섯. 자, 이제는 발바닥 주변 그리고 발가락 주변을 풀어줬다면 이제 그 위에는 이 발목 주변을 한번 풀어주는 스트레칭을 진행을 해볼 거예요. 우선 해당 다리에 무릎을 펼친 상태로 고정. 자, 여기서 발가락을 쭉 멀리 펼쳐낸 상태에서 이 큰 서클을 한번 돌려볼 거예요. 자, 천천히 바깥쪽으로 원 서클 그리면서 10번 회전 갈 건데, 자, 여기서 발가락에 집중하는 느낌보다는 발목에 집중을 해서 이 발목 주변에 있는 근육이 유기적으로 늘어나는 느낌으로 한번 진행해 주세요. 5번만 더 가볼게요. 하나, 둘, 셋. 최대한 큰 원을 그리면서 넷, 다섯. 좋아요. 자, 이번에는 이 발 서클을 안쪽으로 한번 회전시켜 볼게요. 자, 가볼게요. 하나, 10번. 둘, 셋, 넷, 다섯. 최대한 발 뒤꿈치는 지면에 눌러주신 상태로 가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자, 바깥쪽으로 큰 one circle 10번. 둘. 자, 발 뒤꿈치가 떼어내지면 마찬가지로 고관절까지 같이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 효과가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이 발 뒤꿈치를 꾹 눌러준 상태에서 가세요. 다섯, 다섯 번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아요. 자, 이번엔 반대 방향 돌려낼게요. 하나, 둘, 셋. 마찬가지로 발가락에 집중한 느낌보다는 발목 주변에 있는 근육이 유기적으로 늘어난 느낌으로 한번 진행해 볼게요. 넷, 다섯. 좋아요. 마지막 스트레칭인 발목 가장 주변에 있는 이 종아리 근육을 한번 풀어줄 거예요. 우선 양쪽 다리의 무릎을 쫙 펼친 상태에서 진행을 해주실 거고, 이 해당 다리의 무릎을 양반다리로 접어서 반대쪽 허벅지에 가볍게 올려줄 거예요. 엉덩이는 무겁게 바닥에 눌러놓은 상태에서 자, 발등을 몸통 쪽으로 당겨주세요. 자, 여기서 자, 마찬가지로 발가락보다는 발등을 당겨내시고 이 허리가 자, 저처럼 이렇게 둥글게 말리지 않도록 허리를 일자 커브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만약에 충분히 이 종아리 뒤쪽 근육이 당기신다면 이 상태에서 홀딩을 해주셔도 좋고, 이제 괜찮으신 분들은 자, 허리를 말리지 않도록 쭉 상체를 숙여볼 거예요. 자, 다섯 번만 가볼게요. 마시고 돌아왔다가 내쉬면서 둘. 허리가 약하시거나 혹은 디스크에 위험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허리를 둥글게 말면 조금 위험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척추를 곧게 핀 상태에서 진행해 주세요. 마시고 넷, 마시고 마지막 다섯. 몸통 쪽으로 당겨낸 상태에서 진행을 해주실 거고, 엉덩이는 무겁게 바닥에 눌러준 상태에서 이 고관절을 깊숙이 접기 위해서 살짝 오리궁뎅이를 만들어 주셔도 좋아요. 자, 여기서 상체는 키 커지게 쭉 내려간 상태에서 진행해 볼게요. 다섯 번만 마시고 제자리, 내쉬면서 둘, 마시고 자, 셋, 엄지발가락 쪽은 천장 방향으로 마시고 넷, 마지막 다섯. 마지막 스트레칭 남았는데요. 자, 이번에는 종아리 뒤쪽이 아니라 종아리 앞쪽 근육을 풀어줄 수 있는 스트레칭을 진행해 볼 거예요. 양쪽 무릎을 쫙 펼친 상태에서 자, 한 다리 무릎을 접어서 이렇게 반대쪽 허벅지에 올려주세요. 자, 이번에는 발등을 당긴 상태가 아니라 발등을 멀어진 상태에서 고정. 자, 이렇게 되시면 상대적으로 이게 허리가 뒤로 이렇게 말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러지 않도록 살짝 오리궁뎅이 만들어서 이렇게 가슴을 쫙 펼쳐내고 여기서 괜찮다면은 상체를 앞으로 키 커지게 내려갈게요. 자, 만약에 이렇게 동작을 진행해 주셨을 때 허리가 너무 말리시면은 그냥 이 상태에서만 홀딩을 해주셔도 좋아요. 5번만 진행해 볼게요. 자, 마시고 내쉬면서 마시고 제자리. 자, 둘. 마시고 자, 셋. 마시고 넷. 마시고 다섯. 발끝은 멀리 포인트, 발가락까지 쫙 멀리 몸통에서 멀어진 상태에서 자, 이 상태에서 척추를 길어지게 쭉 내려가 볼 거예요. 5번만. 마시고 둘. 마시고 자, 셋. 발끝은 멀리 포인트. 마시고 넷. 허리는 말리지 않도록 살짝 오리궁뎅이 만들어 보시고 마시고 마지막 다섯. 자, 이 상태에서 네, 제자리 돌아가세요. 자, 이렇게 발가락, 발바닥, 발목, 그리고 이제 종아리까지 쫙 풀어줬는데요. 현대인 분들은 뭐 하체나 혹은 뭐 상체 쪽은 많이 풀어주지만 이렇게 발목이나 발가락은 특히 안 풀어주시더라고요. 오래 서 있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은 꼭 필수로 발바닥 그리고 발목 주변의 근육을 꼭 풀어줘야 이 하체 부종을 잡아줄 수 있는 거를 꼭 명심을 해주세요. 여기까지 에스바디워크필라테스 강사 김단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